샬롬, 칠월 십칠일 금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자, 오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구 편입니다. 백사십구 편 일 절부터 우리 마지막 절인 우리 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찬양시 <laughs> 계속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라고 딱 처음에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나가죠. 아, 여호와께 노래하며 새 노래로 노래하며 아, 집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제 그분이라고 나오잖아요. 찬양하며 이제 그분을 찬양하라. 이게 아도나이라고 했던 하나님을 뜻합니다. 자, 이스라엘은 자기를 만드신 분을 즐거워하며 시온의 자녀들은 그 왕을 기뻐하라. 같은 뜻이죠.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이 이스라엘도 만드시고, 어, 시온의 자녀들, 그러니까 시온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이제 뭐 이제 그 보면 그 소고치고 수금을 타면서, 그러니까 수금이 뭐냐면 하프 종류예요. 그 다음에 소고는 지금으로 보면 탬버린이랑 좀 비슷합니다. 이제 어떤 분위기인지 아시겠죠? 탬버린 치고 막 하프, 그러니까 막 지금으로 보면 기타, 막 이렇게 우리나라로 하면 옛날에 뭐 가야금 같은 거 막 이렇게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 아주 신나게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서 기뻐하고 겸손, 겸손한 사람들에게 구원의 관을 씌워준다. 겸손은 아, 나는 못해요 이런 게 아니라 그랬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구원자로, 하나님을 왕으로, 하나님을 우리의 부모로 인정하는 사람, 그것이 바로 교만, 겸손한 사람입니다. 교만하는 거는 반대겠죠. 살면서 왕이 아니라 아까 말했듯이 대통령 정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뭐 부모지만 뭐 이렇게 뭐 잘 말 안 들어도 되고 그냥 그냥 뭐 삐딱선 타고 그냥 뭐 하나님이 별로 이렇게 잘 이렇게 도와주지 못하는 이렇게 힘없는 비리비리한 부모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 그 다음에 뭐 아까 얘기했지만 아, 하나님을 구원자라 생각하지 않고 그냥 나를 뭐 그냥 좋은 신들 중 하나 이렇게 생각하는 존재들, 이렇게 살아, 생각하면 그거는 겨, 교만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애시당초 하나님을 안 믿는 거는 그냥 둘째치고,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어, 하나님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이게 좀 교만하면 어, 패망의 앞잡이고 그 사탄의 앞잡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참 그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이게 참 어, 쉽지만 어렵습니다. 정말 쉽지만 어려운 건데 어, 그거를 이제 우리가 잘 아, 생각하는 저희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그 입에서 하나님을 찬양이 있게 하고 이방 민족들에게 벌을 내린다. 여기서 말하는 이방 민족은 외국 사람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게 다분히 이스라엘의 어, 이 그 중심으로 썼기 때문에 시편 같은 경우 특히, 에, 그러니까 당시에는 종교와 국가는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네 상황과는 좀 달라요. 우리는 뭐 우리 나라 안에서도 뭐 교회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고 옆에 나라도 마찬가지고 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당시에는 이 시편이 쓰여진 당시는 그 국가는 다 한신 그, 그 같은 종교를 믿어요. 뭐 여러 여러 신들을 믿는 국가들은 또 여러 신들을 믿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방 민족이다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왜냐하면 당시에는 저 신을 이겨서 우리 신을 확장시켜야겠다 이런 개념을 갖고 있던 시, 그 시대였기 때문에 이방 민족은 전쟁의 대상이었어요. 그러니까 잘 지내면서 어, 화합은 하기도 하고 그냥 그, 아, 일, 어느 정도 그런 기간도 필요했지만 결국은 저 땅 침략해서 우리가 먹어야겠다 이런 기본적인 그런 어, 사고방식을 갖고 있던 시대였기 때문에 뭐 지금도 없지 않아 그건 있지만 전쟁에 큰 전쟁을 몇 번 치르고 나서 어, 이제 전쟁에 대해서 대부분, 대부분 좀 조심하는 편이잖아요. 아직도 전 세계 곳곳에 어, 전쟁이 있긴 있지만 어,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거는 그냥 하나님을 안 믿는 어, 밖에 있는 사람 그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우리 그 민족들, 아, 그냥 하나님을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들, 또 그냥 안 믿는 정도가 아니라 교회를 공격하는 악의 세력들을 얘기를 합니다. 의도를 갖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세력들, 음, 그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를 많이 하지만 그런 세력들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벌받는 세력이 없어야 복음이 잘 전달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에게 선을 베풀고 이제 그 배려, 따뜻한 마음으로 그들을 녹여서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주님께 의지하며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을 붙들어 가면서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찬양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삶에서 드러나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모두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변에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화이팅!